낙수효과가 뭡니까? 예, 떨어질 낙자에 물숫자죠. 물이 떨어지면 여기 밑에 있던 사람이 예, 여기 받아 처먹죠. 그 다음에 이게 또 이렇게 넘칩니다. 또 그러면 밑에 있는 사람들이 또 이렇게 받아먹고 또 이렇게 넘치죠. 이게 뭐하고 똑같이 생겨먹었어요? 피라미드죠. 피라미드 하면 일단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다단계. 이건 뭐야? 계급이죠. 뭐 동메달, 은메달, 금메달, 뭐 다이아몬드, 뭐 플래티넘, 뭐 이렇게 이름 되게 멋있는 거 많아요. 그래서 뭘, 뭘 둡니까? 계급을 두는 거지. 그러면 낙수 효과가 있다라는 것은 무엇을 전제로 하는 거죠? 계급을 전제로 하게 되는 거야. 그러면은 묻고 싶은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에 계급이 있느냐? 이거를 계급이 있다고 보는 사람과 없다고 보는 사람이 있는 거지. 그래서 없다고 보는 사람들은 저한테 구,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laughs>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예, 싫어요와 악플을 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낙수 효과라고 생각하는 건 누가 만들었을까? 하면은 계급을 생각하는 사람들이 만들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정도를 가지고 낙수 효과는 끝난다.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계급이 있냐? 없지. 그러니까 뭐도 없어요? 낙수 효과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낙수 효과가 뭐냐? 이게 중요한 거지. 사람과 사람 간의 계급이 있습니까? 없죠. 근데 계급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에 의해서? 부에 의해서. 그래서 자본주의를 잘못 이해하는 사람들은 자본이라는 부가 계급을 만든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것은 자본주의를 무슨 관점에서 봐서 그래? 공산주의 입장에서 보니까 계급이 보이는 거야. 그러면은 근본적으로 자본주의를 돌리는 게 뭐예요? 자본이죠. 자본 전에 오는 게 돈이고 돈 전에 오는 게 화폐라고. 그래서 화폐에 뭐가 들어가야 돈이 돼요? 약속과 믿음이 있어야 돈이 되는 거고, 돈에 믿음이 들어가야 자본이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자본주의는 뭘로 돌아가는 세상이에요? 믿음으로 돌아가는 거라고. 믿음이 뭐야? 신뢰. 신뢰가 또 뭐예요? 이거를 돈의 용어로 바꾼 게 뭐야? 신용이라고. 그러면은 자본주의 사회는 무슨 사회예요? 신용사회란 말이야. 우리가 신용카드를 왜 써? 지불을 해줄 거란 믿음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사회는 신용사회라고. 그러면은 신용이란 게 뭐예요? 믿음을 이용, 사용하는 거죠. 그러면은 결국 신뢰가 자산이 되는 거라고. 이 믿음과 신뢰가 자산으로 바뀌는 게 자본주의예요. 이 개념을 모르니까 자꾸 계급으로 돌아가려고 그러는 거야. 왜? 야, 돈이 많으면 힘이 있잖아. 그래서 신용이 많은 사람이 자산을 갖는 거예요. 자본주의 사회는 무슨 사회예요? 신용사회란 말이야. 근데 우리는 뭐, 예. 어, 전화가, 스팸 전화가 오네. <laughs> 예. 예. 자, 그래서 이 스팸 전화로 왜 안 받아? 신용이 없잖아. 이, 이 전화에 신용이 없다고. 그러니까 안 받는 거예요. 자, 그러면, <laughs> 그러면 넘어갑시다. 개인과 개인 중에 누가 더 잘 살아요? 부가 높은 사람이 더 잘 살죠. 근데 이 부 이전에 뭐가 있어요? 생산성이 있다고. 그 생산성은 신용이 바탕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생산성이 좋더라도 이 생산성을 사기치는 데 사용하면 이 사람의 결론적으로 부를 벌까요? 못 벌까요? 못 번다고. 이 개인과 개인 사이에 이 신용이 사기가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이 사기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개인과 개인 테두리를 뭘로 방어를 해주는 거예요? 법으로 방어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이 법은 뭐야? 신뢰를 안 지키는 사람들을 처벌하는 게 법이란 말이야. 자, 우리가 약속을 하죠. 뭘 하지 맙시다. 뭘 합시다. 이런 식의 약속을 하는데 그 약속을 지키는 게 뭐예요? 신용이라고. 그러면 그 지키는 사람은 이 신용사회에 살 수 있는 시민이 되는 거야. 신용을 지키면 시민이 되는 거고 신용을 못 지키면 사기꾼이 되는 거라고요. 그렇죠? 신용이 있는 사람들이 생산성까지 있으면 능력이 되는 거라고. 그럼 능력 있는 사람은 부를 가져가는 거고 능력이 없는 사람은 부를 못 가져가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사회에 살려면 신용이 있어야 돼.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북한이 우리하고 계약을 맺었는데 자꾸 깨잖아. 그런 애들하고 계약을 맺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아, 말아야 돼요. 근데 자꾸 계약을 맺어요. 그럼 뭐 하는 거예요? 계속 사기당하는 거예요. 신뢰할 수 없는 사람과 자꾸 계약을 맺는 건 뭐 한다고요? 사기당하는 거예요. 국가가 개인한테 뭘 줘야 개인이 국가한테 뭘 주냐, 이걸가 거래란 말이지. 그러면은 국가가 개인한테 신뢰를 줘야 개인은 국가한테 권력을 주는 거야. 신뢰가 없는 권력을 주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원하는지 개인의 원하는 것을 국가가 들어주면 개인은 국가에게 자기의 권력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는 뭐와 뭐의 싸움이에요? 좌와 우의 싸움이라고. 좌와 우는 지금 서로 신뢰가 없다고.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위기입니다. 국민끼리 신뢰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나라가 개판인 거죠. 전쟁을 할 때 예전에는 칼을 한번 생산하면 잘 갈아서 쓰면 돼. 근데 총으로 넘어오면 쏘면은 다시 채워놔야 된단 말이야. 옛날에는 힘세고 기술 있는 놈이 이기는데 지금은 물량 있고 돈 있는 놈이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유럽과 아시아를 나누는 가장 큰 경계선이 바로 총이라는 도구가 생기는 것에서 시작이 되는 거야. 그래서 총이 있는 유럽은 그다음부터 전쟁이 돈이 있는 놈한테 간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상업이 발전하고요. 아시아에서는 총이 없으니까 칼이나 활로 가죠. 자, 활 쏴봤어요? 한번 쏴보십시오. 엄청 힘듭니다. 그래서 이거는 힘이고요. 그래서 옷, 뭐가 문제냐면은 이 힘이 있는 놈이 이겨야 되니까 힘은 육체적 노동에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농업이 계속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국가와 개인 간의 관계의 계약이 왜 필요하냐? 옛날에는 말 안 들으면 죽여버리면 된단 말이야. 지금은 죽여버리면은 그 사람한테 돈이 안 나오는 거지. 유럽이 아시아와 싸워서 이기는 게 근대화라고. 유럽과 아시아가 전쟁에서 유럽이 이겼다. 그러면은 이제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이 총으로 인해서 돈으로 인한 상업의 세계로 돌아왔다. 이게 지금의 세계란 말이야. 그러면은 국가가 전쟁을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게 됩니까? 그치. 농업시대에는, 아시아 때는 전쟁을 하려면 사람이 필요했었는데 이제는 돈이 필요하단 말이야. 사람은 뭘로 이길 수 있어? 돈으로 다 쏴서 죽이니까. 시장을 활성화시킬 때는 규제를 풀고 활성화를 막으려면 규제를 많이 두는 거지. 국가가 시장에 개입을 하는 건데 그냥 개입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개입하는데도 돈이 들어간다고. 이 돈은 어디서 마련되냐 이거야. 부동산을 보면 이천십칠 년부터 오 년 동안 뭐 했습니까? 부동산에 대해서 규제만 했다고. 분양가 상한제부터 시작해서 양도세, 종부세, 별의별 세금 다 걷었다고. 그러니까 부동산 시장이 침체되기 시작했죠. 여기에 코로나도 터졌지만 미국의 금리 인상이 시작됐죠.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될 때는 금리가 낮았고 대출을 많이 해줬단 말이야. 지금은 금리가 인상되니까 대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시장이 위축이 된다. 부동산 시장만 위축되면 상관이 없는데 시장 경제도 같이 위축이 됐다고. 그러니까 정부는 시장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모든 규제를 다 풀어야 돼요. 누구한테 풀어주는 것처럼 보이겠어요? 이 시장 경제에서 가장 혜택을 많이 보는 신용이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본다고. 그러니까 이 신용 많은 사람이 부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신용 많은 사람한테 국가가 또 신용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걸 해줄 테니 돈을 좀 투자해 다오. 정부에게 투자를 해주면 나중에 생산성의 극대화로 돌아온다고. 이, 이거를 마치 정부가 가장 돈 많은 사람에게 뭔가를 풀어준 것처럼 보이는 거지. 이제 이거를 옹호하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돈을 많이 벌어야 돈을 많이 쓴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신용이 많은 사람은 신용만 아, 안 깎이면 계속 부가 들어온다고. 자동적으로 돈을 벌게 만들어 놓는 게 구조화라고. 자기의 신용을 구조화 시켜 놓으면 이게 사업이 되는 겁니다. 결국에는 사업가는 신용을 구축하는 거야. 분양시장이 죽었습니다. 그러면 건설사가 당장 죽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은 부동산 공급이 안 되는 거야. 이 건설사가 죽어버리면 우리는 새로운 집을 살 수가 없다. 아파트는 땅과 건물이란 말이야. 땅은 땅값이죠. 그렇죠? 건물은 짓는 값이란 말이야. 땅은 오르죠. 왜? 땅이 건물을 지으면 지을수록 희소해진단 말이야. 건물을 짓는 값은 올라요. 그러면은 부동산 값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근데 생각보다 많이 오르고 생각보다 많이 떨어질 뿐이야. 그러면 건설사가 없어지면 집값이 오릅니까? 떨어집니까? 오르죠. 왜? 짓는 사람이 없으니까. 공급이 안 되니까. 그래서 국가에서는 얘네들을 죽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사주는 사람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분양가, 분양하는 것을 사는 사람에게 굉장히 혜택을 준다고. 양도세도 안 물리고 취득세도 안 물리고 뭐 이러면서 규제를 풀어준다고. 이거 사람 얘기야. 이 사람들이 사주면 그 신뢰를 베풀어줘야 된다고. 샀는데 안 베풀어줘. 그럼 다음부터 정부 말을 안 듣죠. 이걸 가지고 부자들을 위한 정책이다라고 할 수 있냐 이거야. 정부가 부자들한테 돈을 땡겨오는 거란 말이야. 땡겨오면서 값을 어떻게 치르는 거예요? 생산성의 향상으로 인해서 시장이 형성이 되면 이 사람들한테 다시 돌아가는 돈으로 가주는 거지. 어려운 개념인데 쉽게 이해하려니까 자꾸 부자한테 돈 준다는 개념으로 가는 거야. 이 분양이 수요가 있어줘야 이 건설사가 안 망하죠. 이 수요를 일, 일주택자가 못하고 무주택자가 이걸 하는 게 아니에요. 다주택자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라고. 여윳돈이 많은 사람들. 건설사가 안 망하기 위해서 떠안으라는 거냐? 아니고 수요를 일으키는 거야. 국가는 뭘 해주는 거야? 이렇게 망할 수 있는 사람들을 안 망하게 해줌으로써 공급을 원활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시장을 유지시켜주는 거라고. 낙수효과 같은 건 없습니다. 그러면은 낙수효과처럼 느껴지는 건 뭡니까? 우리가 시야가 잘못돼서 그렇다. 눈이 여기 있는데 이렇게 물속에 잠긴 돌을 바라보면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건데 이렇게 해서 여기를 바라보게 되는 것처럼 보인다고. 이거를 착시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우리는 이거를 시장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낙수 효과라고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뭔 얘기냐 하면은 시장의 보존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존의 대가를 얘기하는 거고, 이 시장 보존의 대가는 시장의 생산성을 높이는 거고, 결국에 시장의 생산성이 높아지면 활성화가 되는 거라고. 그러면은 시장 보존의 대가를 치르는 사람은 언제 돈을 벌어가요? 시장이 활성화될 때 벌어가는 거죠. 여기에 투자를 못하는 사람은 모두 못 가져가요? 이 대가도 못 가져간다고요. 근데 이거를 가져갈 수 있는 사람이 우리가 아닌 게 화가 나는 거지. 맨 처음에 시장이 없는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치품 시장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편재 시장이 있다고. 예를 들어서 제주도만 하더라도 한 세 달 전만 해도 되게 비싼 시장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보편품, 보편재로 내려왔단 말이야. 왜? 사치를 많이 해주니까. 이 사치 해줬던 사람들 때문에 여기가 생긴 거잖아요. 그럼 이게 낙수효과냐? 아니라고. 자꾸 이걸 낙수효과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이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돈을 준 거예요? 아니죠. 시장이 생겨서 이 사람들도 진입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번 이렇게 돌아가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못 생각하는 거야. 이게 생겨가지고 사치품으로 넘어오는 게 낙수효과가 아니라 그 시장이 형성돼서 효율성이 생기고 생산성이 높아지면 보편재 시장까지 오는 거죠. 사치품을 해주는 사람들이 뭘 해주는 거냐?
이 시장의 수익의 극대화를 도와주는 사람들이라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사람은 계급이 높고 낮은 게 아니라 우리는 누구나 다 자기 영역에 사치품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차, 어떤 사람은 집이지만 어떤 사람은 이런 보드 마카도 하나도 여기에서 고급을 찾는 사람이 있다고. 이게 뭐 육칠백 원 하는 거지만 이게 이천 원짜리가 나왔을 때 이거를 사치하는 사람이 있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누가 계급이 높아. 다 선호하는 게 다를 뿐이지. 그래서 이 없는 시장과 사치품과 보편재는 이거는 계급이 아닙니다. 그냥 시장이 형성되는 방법이고 기술이 발전되면서 기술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생기는 것 뿐인 거죠. 왜 지방은 망하냐? 지방이 망해가고 있죠. 사람들이 없어서. 그래서 첫 번째, 공기업을 이전시키고요. 두 번째, 학교를 이전시킵니다. 왜 이전시킬까요? 이게 낙수효과에서 나온 이론이란 말이야. 절대 아니란 말이지. 그리고 이걸 옮긴 사람들이 다 누구예요? 계급으로 보는 사람들이라고. 자본주의로 보는 사람이 절대 이렇게 생각 안 합니다. 자, 공기업이 오면 이 공기업의 주변에 뭐가 생기냐? 어, 여기에 살기 위해서 주거 공간이 생기고 소비 공간이 생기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돈이 흐를 것이 아니냐. 이게 낙수효과란 말이야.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지. 어떻게 돼요? 어, 여기가 살기가 별로 안 좋으네. 통근을 하고 뭘 포기해요? 주거를 다른 데서 하겠다라는 거로 간다고. 그러면 이 소비가 생깁니까? 안 생깁니까? 안 생긴다는 거지. 여기 문제점은 소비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강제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학교를 만들어 놓으면 어떻게 되냐면 학교 안에 뭐가 있을까요? 구내 식당도 있고요. 무슨 문방구도 있고 무슨 편의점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럼 이 학교 주변에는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지. 자, 이거를 만들어 놓으면서 여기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주잖아요. 공기업을 만들어 놓으면 공기업 안에도 편의점 주고 뭐 식당도 놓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 주변에 식당들이 되냐 이거지. 안 되는 거야. 그런 것들을 생각 안 하니까 이렇게 옮겨놓으면 지역 경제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 지방 대도시는 대부분 구십 년대에서 이천 년 사이에 멈춰 있더라고요. 가보시면 압니다. 서울과 경기도는 이천이십 년을 가고 있죠. 도시의 모양들을 보면요, 확연히 틀려집니다. 자, 그러면은 시골에는 왜 이렇게 살고 도시에는 이렇게 사느냐가 궁금해야 된다고. 이 낙수 효과냐. 자, 서울에다 투자하면 이게 여기 갑니까? 안 가는 거지. 왜 그러냐? 여기에는 누가 있냐면은 이천이십 년대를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는 이천십 년대를 사는 사람이 있고, 여기는 이천 년대를 사는 사람들과 천구백구십 년대를 사는 사람, 이거 비하 아닙니다. 그만큼 인프라가 안 갖춰져 있다고. 왜 안 갖춰주냐? 하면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시장이 없어요. 또 인재가 없습니다. 자, 생산성을 높이는 게 노동, 토지, 자본이라고. 토지는 다 있어요. 근데 노동은 어디 몰려 있습니까? 수도권에 몰려 있다고. 그러니까 이 자본은 뭘 따라가요? 생산성을 따라가는 게 자본입니다. 그러니까 자본이 도시로 몰릴 수밖에 없어요. 이걸 모르니까 자꾸 사람이 없다 그러지. 시골에 가보면 누가 있어요? 할아버지. 그럼 젊은이 왜 안 갑니까? 일자리가 없으니까. 이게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그래서 뭐 이론적으로 기업이 내려가면 되지 않겠냐 해서 다 내려보냈더니 통근을 해버리는 거야. 케이티엑스를 타고 통근을 하고 주말 부부를 하고 애들은 다 여기서 키운다고. 자, 하나만 더 얘기해봅시다. 병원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 많은 데 있죠. 국가에서 내려보내면 할 거냐? 안 한다고. 국가에서 내려보내면 사람들이 좋다고 갑니까? 안 가죠. 그 돈은 다 어디서 나요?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이거지. 그래서 악플만 다시지 마시고 생각을 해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무지성으로 비난만 하면은 뭐라 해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지방은 왜 그러면 힘드냐? 첫 번째, 사람도 없지만 정보가 없어요. 그 다음에 기회도 없죠. 왜 정보와 기회가 없을까요? 시장이 없어서 그래. 천구백칠십 년 이전에 태어난 사람들은 후진국에서 태어났어요. 칠십 년대에서 이천 년대까지 태어난 사람들은 중진국, 그 다음에 여기는 선진국이란 말이야. 자, 후진국이 어디예요? 지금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다 후진국에서 사시는 사람들이 많다고. 어. 그 다음에 광역시 정도 사시는 분들은 중진국에서 선진국 사이에서 사시는 거고, 그 다음에 수도권에 서울 근처에서 사시는 분들은 선진국에서 사시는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이천 년 이후에 태어난 애들은 어디를 향해서 갈 수밖에 없어? 선진국을 향해서 가는 거라는 거지. 왜? 선진국에서 태어났거든. 근데 지방에 가보면 노동의 대가에 대해서 힘으로 쓰는 노동은 돈을 줘요. 근데 머리로 쓰는 노동에 대해서 돈을 지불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지. 왜? 후진국에서는 그런 게 필요 없거든. 중진국에서도 덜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로 모이게 돼 있어? 이쪽으로 모이게 돼 있다고. 같은 나라지만 세대가 이렇게 다르고 그다음에 지방이 이렇게 다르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이쪽으로 모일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낙수 효과가 있냐? 낙수 효과가 아니다. 뭐냐? 시장을 만들고 보존하고 지속적으로 성장시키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이 투자다. 그래서 낙수 효과가 아니라 투자 효과다. 투자가 뭘 만든다? 시장을 만든다. 그리고 자본주의는 무슨 세계다? 믿음의 세계다. 돈의 세계가 아닙니다. 내 신용을 쌓으면 쌓을수록 그 신용이 다 뭐가 됩니까? 부가, 부로 바뀌는 것이 자본주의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